네, 2024 수능특강 영어 4강 4번입니다. The process of research, 연구의 과정이라는 것은 is often not entirely rational, 완전 합리적이기만 한 거는 아니래요. 오, 연구가 합리적이지 않다고요? In the classical application of the scientific method, 아, 과학적 방법의 아주 주된 옛날부터 내려오는 아주 고전적인 적용에서 the researcher is supposed to develop a hypothesis. 일단 이렇게 해야 됩니다. 가설을 만들어 놓고 then design a crucial experiment to test it. 요 가설을 검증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실험을 디자인해야 돼요. 설계해야 돼요. 자, 이게 맞죠? 이게 과학적 방법 아닙니까? 그죠? 과학적 방법을 설명하고 있죠. 이렇게 딱 받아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If the hypothesis withstand this test. 자, 그러면 만약에 어, 이 가설이 withstand가 견디는 거, 견뎌내는 거죠. 이 검증을 견뎌낸다면, 그러니까 이런 실험 디자인을 견뎌낸다면, a generalization is then argued for. 그러니까 어떤 일반화가 그런 다음에 주장되어질 수 있습니다. And an advance in understanding has been made. 그리고 그 이해에 대한 발전이 has been made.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 가설이 이 검증을 거치면, 그러면 잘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쵸? 그쵸? 이 검증이라는 게 바로 scientific method 그대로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where did the hypothesis come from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in the first place는 꼭 외워두세요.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그럼 그 가설이라는 건 어디서 온 걸까? I have a colleague. 나는 내가 아는 동료 하나는 whose favorite question is, 그가 잘 자주 하는 질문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why is this so? 이거 왜 그렇지? 하고 why is this so? 이 말을 자꾸 한대요. And I've seen this innocent question. 이런 순수한 질문을 spawn brilliant research projects on quite a few occasions. 꽤 많은 경우들의 이런 연구에서 뛰어난 연구에서부터 이런 것이 나아지는 것이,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 나아지는 것이 탄생시키다 낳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요런 그 질문이 낳는 것이 이런 질문이 이런 위대한 질문을 아, 그러니까 위대한 위대한 연구를 낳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아니, 이거 아니 봤다 이런 얘기죠. Spawn이라는 건요, 알 낳는 건데 보통 그 약간 좀 조금 우리가 더럽게 느끼는, 아니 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겠다, 그죠? 근데 약간 끈적끈적하고 약간 곤충이나 약간 어, 그런 것들 있죠. 예, 그런 것들이 알을 낳는 거를 할 때, 알을 낳는 장소라든가 알 낳는 행위라든가 이런 걸 말할 때, 알 자체를 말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spawn이라는 표현을 써요. 약간 하여튼 끈적끈적한 거고. 하여튼 저한테는 뉘앙스 약간 이미지가 그렇거든요. 약간 막 뭐 약간 이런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막 약간 이렇게 끈적끈적한 어떤 점액질로 되어 있는 그런 약간 <laughs> 징그러운 쪽에 그런 거를 놨을 때 spawn을 많이 쓴다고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어쩐지 어, 옛날에 본 영화나 뭐 그런 데서 그런 걸 봐서 그렇겠죠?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요 얘기는 뭐냐면 요런 why is this so라는 이 질문이 바로 위대한 연구를 낳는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research is a mixture of inspiration. 어떤 영감의 혼합입니다. 연구라는 것은. Hypothesis generation, musing over the odd and surprise, 확률이라든가 놀라움을 넘어서는 어떤 그런 생각, finding lines of attack of difficult problem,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이제 뭐 공격을 한번 해본다든가 뭐 이런 mixture of inspiration이고요. And rational thinking, 그 이성적인 사고라는 건 design and execution of crucial experiment 하는 거, 어떤 중요한 연구를 디자인하고 실행하는 거, execution이 실행이에요. 그에 대한 실행이라든가 분석 of result in terms of existing theory, 기존 연구의 관점에서 그 결과를 분석해 본다든가 한 이런 이성적인 것은 것도 이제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그러니까 mix of inspiration, 여기 괄호를 이렇게 쳐가지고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여기네요. 연구는 영감과 rational thinking 두 가지의 혼합이다. 이렇게 본 거고요. inspiration 쪽을 이렇게 한 거고, rational thinking 쪽을 이렇게 한 거고, 이렇게. 자, most of the books on research method and design of experiment. 실험 방법이나 실험 디자인에 대한 그 대부분의 책들은 there are hundreds of them, 수백 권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are concerned with 이런 관련이 있어야 돼. rational part, 이성적인 부분이요. And 여기에만 관련이 있고 and fail to deal with the creative part. 여기 inspiration part죠. 그죠? 요 부분을 why is this so 요 부분을 무시한다는 거죠. Yet without the creative part, no real research would be done. 그렇지만 요 creative part가 없으면 진정한 연구는 이루어지지가 않는데 말이죠. No new insight would be gained. 어떤 새로운 통찰력도 얻을 수가 없는데 말이죠. And no new theories would be formulated. 그 어떤 이론도 형성되어질 수, 공식화되어질 수 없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강조하는 게 뭐예요? Creative part. Creative part. 그죠? Creative part가 바로 rational part 쪽만을 완전히 rational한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죠? 여기 쪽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creative part를 얘기하는 거죠. 창의적인 부분, inspiration이라고 한 부분, 그죠? 그죠? 이 가설이 애초에 처음 나오는 거, 그게 뭐예요? Inspiration 한 부분, 그죠? 요거를 답으로 찾아야 되죠? 3번, 그죠? 연구에는 합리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부분. 그리고 이거 그대로 붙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그죠? 그대로 붙잖아요. 너무나도 명확하게 똑 떨어지죠? 예, 이렇게 답을 찾으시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이고요. 이렇게 찾으시는 훈련이 되신 분들이 수능에서 한 문제도 안 틀리는 쾌거를 이루시는 겁니다. 아셨죠? 글이 조금 어려워진다고 이걸 못할까요? 할 수 있습니다. 그거 당연히 뭐 단어 공부, 문법 공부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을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말을 자꾸 하는 겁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